안녕하세요. 상사 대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세븐모터스 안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기아 스포티지 R입니다. 디젤이고요. 이 점 영입니다. 이 점 영 사륜 사더블유디 엘엑스 모델. 엘엑스면 뭐 기본형이죠. 기본형인데 이 차량 이천십일 년식이고 주행거리 십육만 칠천. 자, 디젤 차량 말씀드렸고 완전 무사고예요. 외판 뭐 판금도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메리트가 있다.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제가 옥상으로 가서 차 한번 또 파헤쳐 봐야죠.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으로. 음, 역시 기본형. 기본형. 어, 근데 차 상태는 좋네요. 자, 스마트 키 없고, 자, 기본형 말씀드렸습니다. 자, 키로 돌립니다. 자, 디젤. 십육만 칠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거리. 근데 단가가 좋잖아요. 야, 스포티지 R이 언제 이렇게 가격이 오백이십만 원까지 내려왔나. 자, 벨트를 매고. 야, 사륜이니까 이건 또 인기가 있겠는데요? 요즘 뭐 에스유브이는 사륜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자, 어, 느낌 괜찮고. 어떻게 돌릴까요, 차를? 자, 자, 후진으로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자, 자, 자. 차가, 어우, 차가 많이 들어왔네요, 주차장에. 차들이 별로 없었는데 차들이 많이 입고가 됐습니다, 단지에. 어, 졸로 안 되겠다. 자, 후방 카메라가 없지만 저는 후방 카메라 없는 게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후진으로 쭉 빠져 있습니다. 후진으로 쭉쭉쭉. 아, 이게 내비가 없어서 후방 카메라가 없네. 그러네. 내비는 따로 없네요. 어디까지 와야 돼? 어, 이 찬스 왔다. 자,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면 사실 그 엔진 소리가 더 시끄러워야 되는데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예. 와, 씨발 빡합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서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비가 그쳤습니다. 그쵸. 비가 그쳐서 영상을 찍으려는데 차 빼는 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악셀 밟을 때 느낌 괜찮고요. 핸들 돌릴 때 조인트 이상 뭐 이거 삐삐거리는 건 이거 우레탄 타이어 마모되는 소리. 오야, 사륜. 어우, 사륜 힘이 넘칩니다. 사륜 힘이 넘치고 해가 떴고. 어우, 좋네요. 브레이크 밟을 때 느낌 좋고. 아, 사람들이 많으면 이거 멘트 칠 때 창피한데. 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다. 오케이.
아이씨, 옆에 또 트럭이 있어. 왜 트럭 소리 때문에 저희 그 엔진 소리가 죽습니다. 저 끝으로 가야지. 자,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이, 그건 참 불편하네. 자, 빈 공간으로 왔습니다. 자, 시동 걸어놓은 상태고요. 자, 기본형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가죽 시트는 아니에요. 이게 뭐 모직인가요? 예, 가죽 시트는 아니고 깔끔해요. 그리고 조수석도 가죽 시트는 아닙니다. 이 시트, 시트 씌워놔, 씌워놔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깨끗해요. 자, 핸들도 자, 사용감 많이 없고요. 도어 깨끗하고요. 앞쪽에 내비는 없습니다. 엘엑스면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의 메리트는 이제 사륜이랑 완전 무사고, 그 부분이 이제 메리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이 시트를 한번 씌우는 게 뭐 얼마 안 하니까요. 예. 조수석 쪽도 깨끗하고 내, 내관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열도 어우 넓네. 스포티지 R 넓어요. 이 열 넓고 깨끗, 넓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스포티지 R도 이 열이 이렇게 폴딩이 돼요. 백팔십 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수납에 굉장히 좋고, 그리고 차박도 가능하다. 차박에서 두 명 자죠, 충분히? 예, 충분하진 않아. 충분하려면 카니발 정도 가야지. 예, 이 열이 백팔십 도 폴딩 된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트렁크 공간도 스포티지 R 넓습니다. 내가 많이 팔아먹었는데. 자, 티엘엑스. 어, 엘엑스인데? 티엘엑스로 되어있네. 엘엑스입니다. 엘엑스. 트렁크도 굉장히 넓다는 거. 자, 무난한 은색. 자, 들어 많다는 은색. 자, 썸네일 각을 좀 뽑아내고. 아, 이런 역광이면 안 되는데, 역광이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썸네일 각 한 장 뽑아주고, 자, 깨끗합니다. 실내 뭐 광, 광, 내부 외부 광택, 뭐 실내 클리닝까지 끝났기 때문에 앞 타이어는 이제 교체가 좀 필요해 보이고요. <coughs> 휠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 타이어는 상태 좋습니다. 뒤 타이어는 휠, 뒤 타이어는 상태 좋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어봐야죠. 아이고, 오백이십만 원이면은 괜찮지 않나요? <laughs> 저는 새 차 사시는 분들을 조금 이해 못하는 편이라 이런 식으로 엔진룸도 깔끔합니다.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볼 게 없어요. 차 한번 시운전 해보시고 그냥 바로 가져가셔서 타시는 거죠. 자, 엔진 소리 갈갈갈갈. 스포티지 완전 무사고 차량 오백이십만 원이면은 메리트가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아, 난 사륜 알브이차 필요하다, 무난하잖아요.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연락 주시면 저기 삼십 년 경력의 우리 세븐모터스 저기 대표님이 친절하게 상담 드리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모터스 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